지난달 서울백병원 폐원 결정 이후 지역사회의 우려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중구의회는 중구청과 서울시가 의료 공백을 최소화할 것을 촉구했고 또 중구청은 도시계획시설 결정 입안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개원 팔십이 년 만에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될 서울백병원. 중구의회는 삼 일 백병원 폐원 이후 의료 공백 사태를 우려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관내 상급병원인 국립중앙의료원마저 지난 이월 기획재정부의 결정으로 사업 규모가 상당 부분 축소되어 이전을 앞둔 상황에서 국민과 지역사회는 백병원 폐원 이후 의료 공백이 가져올 파장에 깊은 우려와 불안을 호소하고 있다.
중구의회는 서울백병원이 폐원하면 서울대병원이나 강북 삼성병원까지 응급환자를 이송해야 할 상황까지 생긴다면서 중구청과 서울시에 철저한 대책 수립을 촉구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건강과 직결된 필수 의료 서비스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제공을 담보할 수 있어야 하며 지역 내에서 완결성 있게 충족돼야만 하는 것이다.
중구청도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중구는 사 일 서울백병원 도시계획시설 결정안을 오는 십일월까지 서울시에 제출한다고 밝혔습니다. 종합의료시설로 도시계획시설이 결정되면 서울백병원이 폐원하더라도 그 자리에는 병원시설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서울시 역시 중구가 서울백병원 도시계획시설 결정안을 제출하면 관련 절차를 신속히 진행하겠다는 입장. 중구는 이와 함께 국립중앙의료원 병상 일부를 활용하는 등 의료 공백에 대한 대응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